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전도서 삼 장 십이 절 십삼 절 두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전도서 삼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아멘. 어, 사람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떤 지루함, 그리고 단조로움, 그리고 또 같은 일이 반복되어지는 것들, 그리고 더더욱 그 어떤 일들의 의미를 찾지 못하는, 어, 그런, 어, 무료함에 대해서 어, 굉장히 견디기, 어, 힘들어하고, 또 많은 사람들은 단조로운 삶에 대해서는, 어, 그것을 굉장히 지루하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현대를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은 항상, 어, 역동적인 것들을 좋아합니다. 어, 그리고 그것이 마치 새로운 것처럼 우리가 여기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단순하고 변화가 없고 하는 그런 삶에 대해서 굉장히 우리는 그, 어, 그 안에서 은혜를 발견하기보다는 불평, 불만, 어, 이런 삶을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강제로 변화를 주기 위해서 때로는, 어, 우리가 어, 비싼 비용과 소중한 시간을 투자해서 우리가 국내외 여행을 떠나는 것은 어, 이런 단순함, 무료함, 어, 이런 것들을 해소해 보려는 어떤 강제적인 방법 가운데 하나입니다. 어, 그런데 문제는, 어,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 무료함이나 단조로움을 우리가 해결해 보려고 하면, 어, 그것은 한도 끝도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한 번 갔던 사람은 두 번 가고 싶고, 두 번 가면 세 번 가야 되고, 그러다 보면 삶이 이제 여행하는 데에, 어, 초점을 맞춰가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어, 우리에게 가장 좋은 힐링의 방법은, 어, 우리가 내가 있는 현 상황 속에서 그 문제를 해결할 줄 아는 능력을 길러가는 겁니다. 어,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주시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단조롭게 내가 수고하고 애쓰는 그곳에서 내가 기쁨을 누려야 됩니다. 어, 많은 사람들은 일을 하는 것, 그리고 일을 함으로 인해서 감사하기도 하지만 내가 수고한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그 일 자체에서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그 수고하는 것은 이건 대충 해치우고 어떻게든지 내가 어떤 다른 것을 통해서 기쁨을 누리려고 하는데, 그런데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전도서 삼 장 십삼 절에 보면 우리가 사람마다 먹고 마시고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라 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선물인 줄을 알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어, 일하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선물을 우리가 발견하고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한다. 어, 어떤 이들은 어, 열심히 일을 하면서도 아유, 언제든지 내가 이거 빨리 때려쳐야지. 아, 이거 내, 나도 어, 사람다운 삶을 살고 싶다. 뭐, 어, 그런데 어, 우리가 지금 내가 하는 이 단조롭고 별거 아닌 것 같고 그리고 날마다 반복하는 이 삶 속에서 우리가 어, 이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물임을 우리가 발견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노동의 의미를 우리가 찾아갈 수 있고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그곳으로 낙을 누리고 오늘 주시는 어, 전도서 삼 장 십삼 절처럼 아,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물이 지금 내가 하는 이 일이다라고 하는 어, 이런 어, 마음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어, 십칠 세기 수도승이었던 로렌스 형제들이 쓴 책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 연습이라고 하는 그 책이 있습니다. 어, 이 사람은 자기가 있는 수도원에서 그냥 단조로운 주방일을 반복적으로 해요. 그런데 그는 항상 그 일을 하면서 하나님을 생각해요. 그리고 그 일을 하는 속에서 하나님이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그렇게 늘 생각하면서 감사한 마음으로 그 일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느 날 수도원장이 로렌스 형제들에게 말하기를, 야, 너희 뭐가 그렇게 기쁘냐. 우리 같으면 그 부엌 일, 특히 겨울 같은 때에 이 수도원은 어, 그 지역에 따라서 이게 무슨 뭐 더운 물 이런 건 타령할 수도 없어요. 그냥 아주 더 이 산골에 있는 수도원들은 겨울에 손을 담그면 손이 착착 갈라지듯이 아주 고통스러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일을 하면서 기뻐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볼 때는 아주 허드렛 일, 이건 뭐 음식을 만드는 것도 아니고 주방에서 보조하고 그리고 물로 그냥 그 우리가 허드렛 일을 하는데 뭐가 기쁠까? 어, 그래서 그는 그 일을 할 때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어, 일할 때 함께 하시는 것을 날마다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남들이 보았을 때 아무 일도 아닌 것 같은 그 일 속에서 기쁨을 누린다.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이 그 로렌스 형제의 어, 말을 뒤집어서 얘기하면 우리가 단순한 일, 그리고 지루하게 느끼고 무료하게 느끼는 것은 그 일 속에 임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물이라고 하는 생각을 더더욱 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내게 주신 그 일에서 우리는 지루함을 느끼고 어, 그래서 우리가 그 이 어떤 일들에 대한 굉장한 무료함을 느끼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모든 일을 행할 때마다 하나님을 생각하는 그런 영적인 훈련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 그 이 어떤 일을 하면서 수고스럽게 일을 하고 할 때 하나님이 이 일 가운데 함께해 주시리라고 하는 그런 어, 마음과 또 그런 생각을 늘 가지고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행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기 스스로를 너무나 비참하게 만들어요. 우리는 아, 이건 뭐 내가 안 해도 되는데 먹고 살려니 어쩔 수 없었고 뭐 이거 어떻게든지 내가 조금만 뭐 하면은 이 일은 금방 때려쳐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니까 사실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물로 우리가 불평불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고백하는 게 있어요. 내게 주, 주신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그러면 지금 내가 하는 이게 아주 작아 보이는 일, 허드렛 일 같은 일, 그 일조차도 그리고 내가 애쓰고 수고하는 이 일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물임을 발견하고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오늘날 우리가 기독교인도 마찬가지고 이 땅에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일을 할 때 직업 현장 속에서 이 감사함이 없어요. 아, 이제 하루 시작됐구나. 빨리 시계야, 시계야 돌아가라. 다섯 시만 되면 난 집에 간다. 그래서 맨날 시계만 보고 시간만 어떻게든지 때우려고. 그래서 그 내가 하는 일 속에 무료한 일, 단순한 일, 아무것도 아닌 이 지루한 일 속에 계시는 하나님을 발견하려고 하는 마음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삶이 행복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삶이 행복하긴 해요. 교회 가서 찬양할 땐 행복한데 직장 가서 일할 때는 아이고 짜증스럽고, 이거는 뭔가가 잘못되어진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단조롭고 별것 아닌 일, 반복적인 일을 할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그분의 사랑을 우리가 한번 느껴보려고 하는 자세를 가지고, 그래서 지금 내가 하는 이 일이 하나님을 만나는 그 어떤 접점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가지고 어떤 일을 하든지 우리가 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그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면 우리는 그 일에서 우리의 의미와 기쁨을 우리는 찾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하는 일이 큰 일, 중요한 일, 소중한 일, 뭐 이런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냥 내가 하는 일 속에서 이것이 하나님이 내게 주셨고, 그리고 그 속에서 하나님이 날 도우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날마다 느끼며 살아가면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우리는 그 일은 기쁜 일이고 그 일은 내게 복된 것이고 그것은 내게 소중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어제도 우리 교회 어느 청년, 오랜만에 만난 청년이 늘 생각하는 건 뭐 요즘은 뭐 연봉이 얼마냐 이거예요. 그리고 연봉이 가급적이면 더 많이 주는데, 그러니까 무슨 뭐 내가 이 일이 내게 주신 사명, 그러니까 오늘날 사명을 가지고 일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 내가 뭐 여러 군데 몇, 어, 서류를 뿌려서 되면 아니 뭐 여기 됐구나 그냥 그러고 살다가, 그래서 하여튼 어떻게 하든지 거기서 붙어 있고, 그러니까 삶의 의미가 별로 없는 거예요. 직장이 내게 소중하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장을 아끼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요, 내가 거기서 밥을 벌어 먹고 살면서도 자기 회사 욕해요. 아, 이게 지금 뭔가가 좀 잘못돼도 대단히 잘못되어진 거예요. 어? 내가 이 사, 이것에, 이 회사에 대한 애착이 없어. 나는 이 회사가 무슨 나쁜 일도 하고 부족한 면이 있지만 나는 내 인생에 이걸 이루기 위해서 여기 와서 일을 하고 있다. 그리고 이 내가 하는 일 속에서 나는 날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 속에서 나는 기쁨을 누린다라고 하는 뭐 이런 거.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직장 가고 싶은 사람이 별로 없을걸요. 아, 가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집에서 부인하고 싸운 사람. 그래서 어디 갈 데 없으니까 그냥 어떻게 빨리 가, 회사나 갈까 해서 아침 일찍 회사 출근하면 모를까. 이게 아 정말 자발적으로 내 꿈이 이루어지는 그 직장, 이런 생각들이 별로 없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우리는 행복하지 않아요. 연봉을 많이 받고 뭐 뭐를 많이 받고, 그래서 우리는 물질로 채워진다고 절대 행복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이 그 사람의 내면이 행복해야 돼요. 영혼이 행복해야 그 사람은 행복할 수 있어요. 그건 우리가 다른 방법이 없어요. 돈으로 보상해 준다고 행복하냐? 아니에요.
우리가 정말 그 일이 어떤 일이든지 그 일 속에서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내가 하는 이 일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물임을 발견하고 내가 수고하고 애쓰는 그 일에 대한 의미를 우리가 발견할 때 우리는 기쁘고 어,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단조로움 속에서 기쁨을 누릴 줄 아는 자가 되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들이 갖지 못하는 이런 기쁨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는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남들이 짜증나는데 나는 기쁜 거예요. 어, 그리고 남들이 그냥 마지못해 하는데 나는 이게 정말 기뻐서 자발적으로 더 열심히 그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다른 사람과의 경쟁에서 나는 반드시 이길 수밖에 없어요. 나는 억지로 하지 않고 기쁨으로 자발적으로 하는 것. 그러니까 우리는 자발성이 없습니다. 일하는 것도 자발성이 없고요. 믿음의 삶도 자발성이 없고요. 내가 누가 시키기 전에 한 걸음 더 나가는 그 자발성이 우리에겐 부족하다는 거예요. 나라를 생각하는 마음도 남들이 여기까지만 하지만 그래도 나는 내 여건이 되면 남보다 한 걸음 더 나갈 줄 아는 자발성, 이게 우리에게 필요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같이 반복되는 지루한 일, 단조로운 일을 수행할 때 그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발견하고 그분과 함께 우리가 즐거운 삶을 살아가는 그런 영적인 훈련 속에서 참된 기쁨을 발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우리의 인생은 참으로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셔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처럼 사람마다 먹고 마시고 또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임을 깨닫고 우리가 늘 감사하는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